가로로 찍으니까 다 담기지가 않아요.
해주시고.
나옵니다.
네.
솥밥하고 떡국 뭘로 드시겠어요?
떡국하고 뭐하고?
돌솥밥이요. 예, 원래
머리를 이렇게 아유, 다 오면. 아직 안 왔네.
원래 코스에 돌솥밥이 나오는데 오늘 신정이라서 떡국을 했습니다.
아, 떡국 떡국. 네네. 멋쟁이 누나가.
아유, 형님.
고모 좀 말려줘요.
나중에 그러니까 애기까지 10명이잖아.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어서 와.
오늘은
우리 오늘 애기.
아, 원래 인물이 하나죠?
왜 이렇게 머리 나가냐 했더니 7개월 동안.
감사합니다. 순서 순서대로 나오는 거예요.
무슨 형동생이야? 16번이지.
동파육, 소라 참무침.
눌러버리고, 어?
어우, 쭈꾸미 볶음이 어쩜 이렇게 커요.
이것도 먹어봐, 쭈꾸미.
연초라고 떡국이.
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아, 마지막 디저트입니다.
자, 하나. 합동세배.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한번 해.
감식회랍니다. 감식회.
그냥 이래.
빵 선생이에요. 빵 선생이 왔습니다. 빵 선생. 네, 저는 망고 주스.
그런 거 있나? 망고 없는데?
망고 주스?
그런데도 직원들이 이런 데를 다니지 않으니까 나는 나가서 이렇게.
예.
자전거 타는 애들 다 다니더라고. 카페 나는 안 다녀.
우리 형님 너무 멋쟁이에요. 정말 멋쟁이에요. 자타가 고민하는 멋쟁이입니다. 너무 멋있죠?
돈 좀 줘봐 절해. 돈 주니까 난리 났어 지금.
감사합니다.
그러면 너 중학교 가냐? 6학년이라는 거지?
어?
아니 이거 맞겠냐?
웅변?
나 저건가 보다.
이거 누구야 이거?
이거 먹을래?
그러면 아, 단 거 먹으려고 먹어. 이거. 나는 체력이 워낙 저기 당이 없어.